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베라입니다. 자, 오늘은 네, 별말 안 하겠습니다. 또 네, 영상 제목에 떡하니 써놨는데 그걸 못 알아보는 사람이 어딨어요. 아무튼 네, 이번에는 이 다시 사죠. 이거 여섯 번 클리어예요. 이 다시 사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운빨이라고 하던데 가보죠. 음. 아, 디스트로이어가 어, 빅 철댕이로 변했죠. 존나 웃기게. <clears throat> 하, 이거는 운빨이라고 간, 운빨이라고 하대요. 운이 좋으면은 빨콩이 나한테 덤벼드느냐 안 덤벼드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아, 뭐 개소리야. 운이 중요해요. 아우. 음. 자, 이거는 공략을 한 번쯤 보고 공략을 네, 봅니다. 예, 글로 된 공략 글이 없더라고요. 영상은, 영상으로 된 게 많던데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미쳤다. 음. 어, 그 딥다이브 시작하고 하루 정도 지나니까 제레랑, 제레랑 데레 팬, 그, 그거를 좋아하는, 그 애들을, 얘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네, 한 것 같아요. 생긴 것 같아요. 안경 때문에.
흠. 아, 숨 존나 기네. 가보죠. 시작이다. 자, 아, 씨발. 맵 씨발 존나 더럽게 크네. 여기 역방향이 돼 있어서 요 포위 점령당할 걱정은 없는 것 같다. 직접 점령당할 일도. 전장 설명 좀 볼까? 여기를, 이거를 구조하고 헬리포트로 가야지. 여기, 아, 아니, 여기 이쪽 헬리포트가. 하, 가보도록 하자. 공략을 틀고 오제대 써야죠.
新たな出会いの予感がします。
봅시다. 공략을 옆에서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위 빨콩들이 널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덮쳐 올지도 모르고 안 올지도 몰라요. 한 명 지금 검콩 덤벼들었는데 어떻게 될까? 어, 그리 강하진 않네요, 다행히도.
私に負けるのは、
あらゆる状況で使える武器。そう、それが私だ。
이 검콩이 덤비는 게 맞는 거야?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물어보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달리면 어디가 나오죠? 그서 여기 갔다가 멈추고. 어우, 몰살당하는 거 아닐까 살짝 걱정되는데요. 어, 씨발. 정상인가? 뭐지? 일단 여기 영, 어, 공략 영상처럼 해보긴 할게요. 뭐 다른 거 같은데?
私に負けるのは全然恥ずかしくなかったよ。
뭐지?
愛の基本。
에펙트 스킬이 그래도 좀 쓸만, 사용은 가능하네, 다행히도.
さようなら。戦士の毎日ちょっとは振り向いてくれます か？
아니야, 이래서 망가포가 키워놓기 상당히 좋았다니. 다행이라니까. 안 키워놨으면 어쩔 뻔했어. 장기 전투인데 대부분.
위로 갑니다. 싸워야, 전투가 있네, 왜. 여기 빨콩이 있네. 어우, 씨발. 아, 박쥐 존나 싫어, 진짜. 진심. 개 싫어.
さようなら。センスのないやつ。
やらな。
愛の
아, 이거. 이사 오기 전에 엘펠트 오링 찍어놓길 잘했다. 와, 안 그래 큰일 날 뻔했네.
さよ うなら。
스킬 레벨, 기관총 애들 스킬 레벨은 아직 다 십 렙이 아니, 놀랍게도.
センスのないやつ。
다 찍어놓을걸. 한탄창으로 불가능하네.
やらなきゃいけない使命が。
끝.
あらゆる状況で使える武器。そう。
턴 정리를 해줍니다. 어떻게 될까? <laughs> 빨콩 나한테 온 줄 알고 심장 떨렸다. 어, 진짜 방금 진짜 심장, 와. 자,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음. 그 다음은 이쪽으로 가줍니다. 철땡아 한 마리 있네요. 그리고 턴 종료. 저기 헬, 여기 헬리포트가 있잖아요. 다행이네요. 철땡이가 강하나? 야, 컨트롤 해야 돼? 어, 씨발. <laughs> 이건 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철땡이를 잡아야 되네요. 나는, 어우, 왜 수색이지? 경로라도 쓸걸. 가봅시다, 일단. 잡을 수 있으려나? 컨트롤 해야 돼, 이거? 어메.
さようなら。
얘라도 지키자, 일단.
センスのないやつ。
파괴강선. 철땡이! 파괴강선! 한번 내려 죄송합니다. 어, 뭐, 그리 아프진 않네.
最終。
往生際が悪い。
한 마리씩 피해, 못 피하네. 미안.
ドレ スが汚れ。
어쩔 수가 없다. 수복권 쓰면서 해야겠네.
いや、さようなら。
피하고,
センスのないやつ。
끝! 깔끔하죠? 참, 정말 쉽죠? 아니.
勝ちました。別 に努力なんかして ません。
잡았다, 다행히도. 그리 어렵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중상으로 깨지긴 했는데, 잠만, 이러면 얘네들이, 어, 잠만. 야, 설마, 디지, 야, 설마 여기서 괴멸 하겠어? 다행이네요.
이거 그냥 여기 하면 되거죠. 어? 의외로 쉬운데? 가죠. 이렇게 완료. 어, 의외로 쉬운데? 어? 이렇게 쉬운 거 맞아? 사람들 존나 어렵다고 하던데. 음? 저 멀리서 맞출 수 있는 것도 능력이다. 근데 이렇게 깨는 거 맞아? 음, 진짜 여섯 번 다 클리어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말했으니까. 뭐 때문에? Why? What's the matter? 기억인가 본데요? 어... 어? 아, 뭐지? 와, 흉터 없으니까 이상해. 캡처 한번 하라고 할게요. 흉터 없으니까 이상해, 사오. 얼굴이 뭔가 순해졌어. 원래 기관단총은 명중률이 그리 모르겠다. 아, 사공이네요? 일러스트가 다르니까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이상해. 봐봐. 지휘관이요. 음. 아, 그렇게 해요. 여기 그리폰 사원증 딱 걸려있으니까. 자, 사공이네요. 음. 프로그래밍 돼 있는 대로 움직이는 것들. 아무도 원치 않는 인형은 없죠. 갑자기 개 쪼개고 있네. 어...
음? 음. 사공이네요. 아, 얘도, 얘들도 자매 사이였지. 근데 사공은 나인을 모르고 나인도 사공을 모른다고 알고 있어요. 후에 나온 거니까. 아, 그래서 처, 처음에, 아, 그래서 외골격도 비슷하고, 음. 이렇게 친구가 되고 그렇다고 합니다. 음. 아우, 인정. 애정충, 안녕하세요. 음. 그래, 내가 있잖아, 그래도. 근데 진짜 존댓말 쓰는 사람 진짜 처음 봐. 요라고 붙이는 건 어색한데 너무. 자, 스토리 보고. 참, 이거 좀, 아, 캡처 해야겠다. 아, 이게 그래서 구시대 사격장 벤치. 그 가구구나. 흠. 그거 보니 둘이 닮았잖아요, 뭐. 아, 이게 일 년 전인가? 아닌데? 일 년 전 사건? 나비 사건이 아닌데? 모르겠다. 음. 아, 철혈 버전이라. 좋은데? 존나 시끄러. 음.
뭐야 이거. 좀 쳐먹고 있어. 씨발. 어우 씨발. 아니 근데 스토리 내내 브금이 없어가지고 너무 헷갈... 모르겠다. 자, 그러면 저는 어 이거 한 십육 분이나 걸렸네. 저는 여섯 번 다 전투해보고 마지막 때 저번처럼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아니다. 음, 아니다. 그냥 여기서 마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것도 아닌데. 아니다. 마치는 것보다 멈췄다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냥. 오케이요? 자, 그러면은 잠시 저는 여섯 번 전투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베라입니다. 다 깼어요, 드디어. 아, 와, 이제 드디어 다 깼다. 와, 제가 그거를 열두 시에 시작했는데 한 시에 끝났어요. 놀랍다. 여섯 번 전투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와, 여러분 드디어 끝냈어요. 아, 너무 오래 지나가서 내가 아까 쳤던 멘트가 뭐였는지도 잊어먹을 지경이야. 어, 끝이다. <clears throat> 아, 스토리 읽도록 하죠. 같은 시각. 음, 음. 아우, 아이, 댕댕이, 저 철댕이 큰 거 저거 존나 싸우기 힘듦. 하, 디스트로이어. 저, 음, 하, 이해가 안 되냐, 왜?
아, 추워. 멈췄. 예. 자, 바로 쓰러지고. 하, 캡처하고 갈게요. 안 돼! 안 돼! 아! 캡처. 안 돼! 안, 아. 음. 아, 과거 회상씬이 상당히 많이 등-, 등장하는데. 음. 음. 다시 네트워크 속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네요. 아, 드디어 끝. 존나 힘들다. 아, 스토리까지 보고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이 다시 사 끝났네요. 아, 진짜 힘들다. 아, 그럼 다음에는 자, 삼 다시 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하여튼 지금까지 베라였고요. 다음에는 삼 다시 일로 더 강해진 쟤들을 이끌고 한 번에 부숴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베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